안녕하세요. 건축물과 건축물 사이 틈새를 활용해 대전광역시 저이용시설 프로젝트를 하게 된 배재대학교 박주영, 목원대학교 이동우, 목원대학교 조아라, 튜터 박정민입니다. 대전광역시는 세대 변화가 일어남에 따라 인구 이동으로 인해 인구 감소가 나타나고 신도시 개발로 인해 한정적 건축물이 생겨나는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사람들의 이용과 접근성이 떨어지는 저이용 공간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이용 공간은 건축물과 건축물의 틈새, 지하보도, 다리 밑 등 많은 공간들이 있습니다. 그중 저희는 틈새 공간을 주목했습니다. 틈새란 건축 한계선으로 인해 대지의 건축물과 건축물 사이 생긴 공간을 말합니다. 틈새 공간은 공공의 공간보다 민간의 공간이 더 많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였고, 틈새라는 공간이 좁을 수도 넓을 수도 있다는 점이 매력적으로 다가와 프로젝트 공간으로 설정했습니다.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전 틈새 공간의 현 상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렇게 쓰레기가 즐비해 있고 실외기가 막고 있는 틈새는 사람들이 지나가기에 꺼리는 공간이 되었으며, 틈새 공간에 불법으로 담을 설치해 놓아 이용할 수 없는 공간이 되기도 하며 범죄의 사각지대로 이용될 수 있는 가능성이 큰 곳이 되기도 합니다. 저희는 이러한 틈새를 요즘 화두가 되고 있는 기후변화와 관련해 생각해보기로 했습니다. 기상청과 환경부가 만든 한국기후변화평가보고서에 따르면 오월 평균 기온 일에서 오위가 이천십사 년 이후에 발생하는 것을 알 수 있었고, 열대야와 폭염의 빈도가 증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최근 오십 년간 팔월 표층 수온 변화 경향 그래프를 보면 한국 주변 해양의 수온이랑 해수면이 높아지고 바다가 산성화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이산화탄소 증가 때문입니다. 이대로 이산화탄소를 지금처럼 배출한다면 한반도 평균 기온은 지금보다 사 도 넘게 올라갈 것이고, 우리가 노력해 온실가스의 배출을 줄인다 해도 평균 기온이 이 도 이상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틈새의 활성화, 기후변화, 다양한 공간, 패러다임의 전환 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우리가 무엇을 주목해야 하는지 고민해 보았습니다. 고민을 한 결과 저희는 이산화탄소의 배출을 일상생활 속 줄여보고자 틈새 공간의 녹지화를 프로젝트의 핵심으로 잡았습니다. 저희는 대전광역시 서구 둔산로 삼십이 다시 십칠 일대를 대지로 선정했습니다. 현재 둔산로 틈새의 모습을 보면 틈새 곳곳 쓰레기와 실외기가 가득한 모습을 볼 수 있으며 임시 설치된 문이 가로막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꺼려지는 틈새 공간이 아닌 틈새의 녹지화의 프로젝트가 진행된 둔산로 거리의 모습을 보러 가볼까요?
첫 번째 틈새 공간은 통로로 활용해 보았습니다. 사람들은 틈새로 지나가는 것이 더 빠르고 효율적인 방법임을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틈새 너머의 공간으로까지 돌아가야만 했습니다. 이러한 틈새의 공간에 사람들이 지나다닐 수 있는 통로의 역할을 표현해 보았습니다. 두 번째 틈새 공간은 녹지로 활용해 보았습니다. 틈새를 녹지화시켜 이산화탄소를 줄이고자 좁은 틈새는 녹지 공간으로 활용해 보았습니다. 세 번째 틈새 공간은 쉼터로 활용해 보았습니다. 기후변화가 심각한 문제로 갑작스럽게 비나 눈이 내리는 현상이 많아져 틈새에 쉼터를 마련해 보았습니다. 네 번째 틈새 공간은 흡연 공간으로 활용해 보았습니다. 길 곳곳에 흡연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흡연 공간이 틈새에 마련된다면 비흡연자들에게 담배 연기로 인한 피해를 감소시킬 수 있을 것이며 흡연자들 또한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흡연 공간을 마련해 보았습니다. 다섯 번째 틈새 공간은 치안거리로 활용해 보았습니다. 틈새 공간은 어둡고 외져 범죄의 사각지대로 인식되어지고 있지만 틈새의 조명 등을 활용해 밤낮으로 밝고 깨끗한 거리의 이미지로 전환시킨다면 많은 사람들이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틈새 공간을 녹지화시켜 활용하는 것은 건축물뿐만 아니라 공간 활용과 생활 방식의 패러다임 전환으로까지 의미가 확대된다고 생각하고 대전광역시 거리가 조금 더 활성화될 수 있는데 랜드마크적인 건축보다 작은 건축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상 십사 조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